샬롬 여러분들, 2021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우리가 작년 2020년에는 정말 연초부터 거의 설날 이후인가요? 그때부터 이제 코로나로 인해 정말 많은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그 상황에 맞게 또 학교도 가고 교회도 오고 또 가정에서 또 온라인 수업하고 또 온라인 예배 드리시느라 참 고생 많았고요. 아직 우리가 이제 코로나 상황이 종식되지 못하고 대면 상황으로 전환되지 못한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여러분들 각 자리에서 기도하시길 바라고요. 올 한 해 정말 이 새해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소망 그리고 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 가시는 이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하심으로 우리 영광 돌리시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찬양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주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믿으시고 새날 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아멘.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신약성경 147쪽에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네, 오늘 말씀은 참된 예배를 회복하여 하나님을 만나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떤 철학자 중에 한 사람이요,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을 두 사람의 부류로 구분을 했습니다. 둘로 구분을 하기를, 하나는 예배를 보는 사람과 또 다른 하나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의 비유는요, 관객과 배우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연극에서 관객은 연극을 어떻게 하는 사람이지? 연극을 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배우는 연극을 드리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예배할 때도 두 종류의 사람, 즉 예배를 보는 사람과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 둘 중에 어느 쪽에 속하나요? 목사님이 바라기는 우리 망원교회 중고등부 친구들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 비록 우리가 지금 비대면 상황이라서 교회에 나오지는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서, 여러분들 각 가정에서 그곳이 어디든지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목사님과 여러분들에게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길 수 있는 그 지혜와 크신 은혜를 내려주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지방으로 지나가시다가 수가성의 그 우물가에 물을 기르러 나온 그 한 여인을 만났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 함께 읽지 못했는데 그 앞에 본문에 보시면 나와 있어요. 이 여인은 아주 불행한 과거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평소에 예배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이 예수님께 예배에 대한 질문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말씀 20절, 요한복음 4장 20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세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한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나를 먼저 회복시켜 주셔야 내가 진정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닌 진정한 마음으로, 그 갈급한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해요? 회복시켜 주시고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이 예배의 갈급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이제 예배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찬양팀 했던 친구들한테는 12주 동안의 이 예배에 관련된 그 훈련을 했던 적이 있는데, 우리가 올해 주제가 이거예요. 올해 주제가 설교 제목과 같습니다. 참된 예배를 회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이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올 한 해 주제를 이렇게 했는데, 자, 여러분들 사람들은 무엇이 충분할 때보다 무엇이 부족할 때 나에게 도움 줄 대상을 찾기 마련입니다. 이 여인은 예배에 대한 갈급함, 그 갈급함과 누구에게 어디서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에 대하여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질문을 했고 그 결과로 그는 예수님께 참으로 장소와 관계없이 신령과 진정으로 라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지금도 예배를 드리고 있는 모두에게 예배에 대한 큰 관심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평생 동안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아야 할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께 드리는 뭐가 돼야 될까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때로 혼자서 그 장소와 관계없이 형식에 치우치지 않고 예배를 드릴 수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참된 예배에 대해서 에베소서 4장 16절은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입음으로 연락하고 상합하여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자, 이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이신 교회에 몸된 그 각 지체들이 나와서 교제하며 연락하고 상합하며 드리는 예배입니다. 물론 지금 우리는 우리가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어렵게 됐어요. 그렇지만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각 가정이 곧 교회이며 그것이 예배의 현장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들 가운데 우리 주님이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있는 그곳이 어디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그곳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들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예배의 그 회복의 조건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을 보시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들, 사람들 대부분은 눈에 뭐 하는 것만? 눈에 보이는 것만. 눈에 보이지 않는 거는 안 믿어요. 눈에 보이는 것만 믿습니다. 그러나 조금 특별한 사람들은요, 믿는 것을 바라봅니다. 내가 믿는 것을 보는 것으로 성공할 수 있었고 특별해질 수가 있었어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특별해질 수 있었던 믿음의 조상들은 당장 내 눈앞에서 볼 수는 없었지만 믿음을 가지고 인내함으로 보이지 않았던 것을 육신의 눈으로 또는 영의 눈으로 보았고 그것 때문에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도 보아야 믿는 그 믿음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보지 않고도 믿는 그 믿음을 소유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러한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목사님이 얼마 전에 이제 TV 광고를 봤는데 그 은행 광고였어요. 은행 광고에서 이제 조승우라는 배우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상을 오르고 싶나요? 정상을 올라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올라가십시오. 내가 야구 배트로 홈런을 쳐야겠다 생각하십니까? 생각만 하지 마시고 치십시오. 공을 치라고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생각에서 머물지 말고 실천으로 옮기라는 그런 그 내용으로 광고를 했었는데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나아가야 돼요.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아가야 된다. 사람들 사이에 관계가 깨어졌을 때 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관계를 회복해야 할 그 상대방에게 내가 직접 나아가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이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데, 빨리 회복해야 되는데, 아, 걔가 좀 나한테 왔으면 좋겠다. 그 친구가 나한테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그 친구한테 다가가는 겁니다. 그런데 나아갈 때의 마음가짐이 참 중요해요. 내가 나아감으로 그 관계가 회복될 수 있다는 그 믿음과 어떻게 해서든지 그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관계가 회복될 수 있다는 그 믿음이나 그리고 관계를 회복시키겠다는 그 마음보다는 이 행위를 통하여서 자신을 정당화시키고 변호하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나간다는 거예요. 앞에서 말씀드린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에 나와 있듯이 왜 우리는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나아갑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은 예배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들 가족을 기쁘게 하면 가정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친구들을 기쁘게 하면 친구들과의 관계가 회복이 돼요. 올해 중고등부 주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참된 예배를 회복하여 하나님을 만나자인데 2021년에는 하나님과 나 사이, 하나님과 여러분들 사이의 그 관계를 회복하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한 주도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고 결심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예배를 회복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대면 예배가 됐든 비대면 예배가 됐든 어떤 상황이 주어지든 간에 우리가 그 상황과 그 모든 것에 막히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예배드림으로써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세 번째, 예배를 회복하려면 말씀의 그 진리에 우리들의 삶의 기초를 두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에 기초하여서 하나님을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배를 회복하려면 오직 말씀의 그 진리에 <clears throat> 기초를 둔 올바른 예배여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의 진리를 올바르게 하지 못하면 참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숭배하는 그런 우상숭배의 실수를 범하기가 쉽습니다. 자, 마태복음 16장 13절 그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셨을 때 수많은 군중이 따라다녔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어보셨어요. 이에 제자들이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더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안타깝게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똑바로 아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닌 것이 아닌 세례 요한 그리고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믿고 따라다닌 거예요. 한마디로 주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조차 어려워진 이때에 우리를 편안함에 그렇게 안주하게 만드는 이 온라인 예배들을 각종 스마트 기기만 켜면 얼마든지 드릴 수 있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영상 싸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질이 좋은 영상을 만들어내서 배포하느냐, 그 영상을 배포하느냐. 그냥 유튜브가 자신의 그 영상을 찍어서 그냥 컨텐츠로 만들어낸 그런 것과 별반 다르지 않은 시대가 되어가고 있어요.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도 잘 모르고 그 말씀의 진리도 모른 채 그저 무엇이든 열심히만 하면 어떤 명예로운 자리를 내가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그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러나 여러분들 제자들 중에 베드로, 수제자라고 했던 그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정확히 알았어요. 물론 그도 실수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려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우리가 똑바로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시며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한번 약속하신 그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진심으로 찾는 자들에게는 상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우리가 예배하는 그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해 주시고 영생을 얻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해 주시는 유일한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정확하고 어떠한 1.1획도 오류가 없는 그런 진리의 말씀임을 우리가 믿을 때 예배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배 회복을 위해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아무리 유창한 기도를 해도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기도는요, 무의미한 울림이 되고 아름다운 목소리로 찬양을 부를지라도 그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찬양이라면 사람들의 귀에는 아름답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마음에도 없는 찬양은 여러분들 더 이상 찬양이 아니고 가치 없는 일이고 하나님에 대한 모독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세요. 중심을 보십니다. 따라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냐 하는 그 예배자의 자세가 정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잘못된 자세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마음에도 없는데 억지로 끌려 나와서 예배를 드리거나 또 예배에는 관심이 없고 딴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만난다거나 또 사적인 그 필요에 의해서 교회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여러분들 예배에 집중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형태로 어떤 마음의 예배를 드리고 계신가요? 사랑하는 우리 망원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예배 시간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겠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내 마음 중심으로부터 예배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배의 그 회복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진정한 예배의 회복은요, 여러분들 예배가 어디서 행해지고 언제 어떻게 행해지냐 보다는 참 마음으로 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때 그리스도는 언제나 참된 예배자와 예수님께서 그 참된 예배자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지금 걱정과 염려에 많이 움츠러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때에 움츠러들기보다 우리 모두가 믿음을 가지고 주 앞으로 나아가서 진리의 그 말씀에 우리들의 그 삶의 기초를 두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그 예배를 드리심으로 예배를 회복하시고 또한 성령의 은혜가 넘치고 여러분들이 그 내면의 변화를 받아서 어디에서나 교회를, 가정을 회복시키는, 예배를 회복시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가 2020년 정말 한 해 동안 질병으로 인하여서 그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하여서 참 어려운 시기들을 많이 보냈습니다. 아직까지 종식되지 못한 채 우리가 이 상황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 모든 상황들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다시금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서 특별히 우리들의 그 영적인 삶에 참된 예배를 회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며 깊이 교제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나눈 말씀을 가지고 우리들의 삶에 적용해 나아가며 올 한 해 정말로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하고 복된 주일, 새해 아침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정성껏 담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물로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더욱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예물을 올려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손길에, 우리 선생님들의 손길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주시고, 또한 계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19 상황 가운데 혹여나 건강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상황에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또한 걱정과 염려보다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참된 예배를 회복하여 정말 2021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우리 친구들을 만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다 같이 결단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예수, 사랑 중에 사랑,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 우리를 안아주시네. 하늘에 소리가 들리네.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일어나 함께하자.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을 사랑하시네.
예수 십자가 무덤 지나 승리하셨네. 예수 영원한 나의 사랑 날 사랑하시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참된 예배자의 모습으로 우리들의 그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두고 말씀의 그 기초를 두고 나아가고자 결단하는 화려한 어떤 음악과 화려한 그 겉모습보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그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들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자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우리 친구들의 가정 위에, 우리 망원교회 중고등부 위에, 우리 망원교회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또한 아직도 여러 곳곳에서 코로나19 상황 가운데 감염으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하나님의 치유하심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